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만 여행에 대해서 간단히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11년 전에 2010년 8월에 이제 지인들과 좀 여행을 갔었는데요. 12시 25분에 대만행 비행기에 탑승을 해서 한국 시간으로 한 3시간 20분 정도 지나니까 도착을 했습니다. 대만 시간은 한국의 시간보다 1시간 정도 느리고요. 대만 공항에서 출국 심사를 받고 짐을 챙기고 밖으로 나오는데 이제 그 가이드님이 계셨고요. 대만의 자랑거리 중에 하나가 이제 101층 건물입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으로요. 하늘을 향해서 팔자를 거꾸로 층층이 쌓아 올린 것 같은 모양인데, 이 중국에서 이제 팔인 빠라고 해서 이게 발전을 의미하거든요. 높이 외에 세계에서 가장 빠른 엘리베이터. 그래서 5층 매표소에서 89층 전망대까지 걸리는 시간이 37초고요. 내려오는 시간이 45초라고 합니다. 이 건물의 총 높이는 508m고요. 5는 중국어로 나, 5죠. 8은 발전. 그러니까 그 다음에 508은 나는 발전해 나간다 라는 의미로, 그런 의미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건물은 건물 위에 탑이 12층이고요. 전망대가 89층에 있어요. 이 건물은 전망대가 89층에 있고, 이 건물의 가장 큰 특징은 방풍추, 그러니까 바람을 막아준다는 뜻이죠. 바람을 막아주는 그런 추가 있습니다. 방풍추. 그게 왜냐하면 대만이라고 하는 곳 자체가 이제 어떤 그 지진과 태풍이 상당히 많은 나라라서 그렇죠. 그리고 이 101층 건물 자체도 지진대에 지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지하철 공사가 한창이라고 했으니까 벌써 11년 전이니까 아마 됐겠죠. 지진대에 101층 건물이 들어서고 지하는 지하철 공사고, 정말 역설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진이 일어나면 지진의 피해를 막아주기 위해 방충추가 설치됐다고 합니다. 이 방풍추의 그 크기는 아주 컸고요. 89층에서 이제 강철 조각품을 보고 또 산호 감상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대만이라고 한 나라 자체가 산호의 주 생산 국가고요. 산호는 10년에 1cm 정도 자랍니다. 수심 한 1000m 이하의 피산호가 자라고요. 산호에게서 이제 울퉁불퉁한 있는 것은 이제 그 숨구멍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내는 에어컨 시설이 있어서 시원했는데 밖에 오니까 상당히 덥더라고요. 이 대만이 습한 나라죠. 그래서 저녁을 먹고 용산사로 향했는데 가장 대만스러운 곳이죠. 44년에 걸쳐 지어졌고 본당은 불교식이고 후당은 도교식, 그리고 42개의 돌기둥, 제일 큰 기둥은 본당에 세워져 있습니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향을 피우고 기도를 드리고 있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야시장을 구경을 했고요. 야시장이 또 먹거리를 볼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주택도 많이 모여 있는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만 사람들은 또 뜨겁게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우리 한국인들이 삼복더위에 삼계탕을 먹는 것처럼 이열치열 이런 것이 상당히 강하죠. 이게 이제 101층 그 건물이고요. 이게 방풍추, 그다음에 이제 요게 아까 말씀드린 용산사 이야기하고요. 이게 이제 대만의 야시장의 일 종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각종 다양한 것들을 이렇게 요리해서 파는데 또 이런 것을 가보는 또 경험도 상당히 즐겁습니다. 예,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